아, 여기서 포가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한 칸 빠지겠지. 또 달라고 해. 그럼 피하겠지. 또 달라고 해. 그러면 피하겠지. 일단은 공수비 1도 신경 안 쓰고 한번 이렇게 쫓아볼게요. 여기로 가면은 뒤로 넘는다? 뒤로 넘을 수 있네? 근데 이런 생각을 못 하시고 보통은 이렇게 두시죠? 그러면 씌우고 장군. 자, 귀마대 원앙. 자, 원앙마랑 둘 때 진마 쪽. 아, 요렇게 찾게 되면 별로 안 좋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나가고 여기 두고 여기 이제 타겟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면 이거 양득 어떻게 할 거야? 아, 준다는 거야? 뭐죠? 아, 그러셨구나. 자, 이거 하나는 뭐 그냥 준다 이건가 봐요? 뭐지? 기물을 왜 그냥 주시지? 아, 자, 일단은 이렇게 두고, 어? 이것도 많이 나오는 거죠? 아까 타겟이 되는 게 때리고 뒤에 막아나가는 수, 이게 엄청 많이 걸리는 건데. 아, 졸이요? 이 졸 먹었어도 됐네? 왜 안 먹었지? 잡고, 요건 차가 나가서 지켜주는 수 하나 둬야 될 것 같고, 아마 밀겠죠? 그러면 두 칸 들어서고, 그러면 상까지 나가주고. 아, 이렇게 두겠구나. 와, 그러면 이걸 줘야 되네? 결론은 줘야 된다는 얘긴가? 일단은 뭐 상머리 눌러 놓겠습니다. 뭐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포가 뜨는, 아, 마가 이렇게 뜨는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대응해야 되고, 이렇게 왔을 때도 그냥 포 뒤로 넘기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쫓을게요. 공짜는 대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잡진 않을 거고 아마 이렇게 돌아갈 것 같아. 아, 그럼 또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포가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한 칸 빠지겠지. 또 달라고 해. 그럼 피하겠지. 또 달라고 해. 그러면 피하겠지. 일단은 공수비 1도 신경 안 쓰고 한번 이렇게 쫓아볼게요. 그럼 뭐 장군 수 같은 거 나올 거야. 아, 안 나오네? 그러면 이렇게 두고 한 번은 나올 거예요. 장군 수 같은 게.
일단 어디로 피할까? 잘 피해야 돼요. 이렇게 피하고 옆으로 피하죠. 최악의 상황 이렇게 두면 되니까. 장군을 치면 궁이 튼다. 아, 여기서 이렇게 죽이면 이렇게 일단 죽여볼게요. 이게 맞는 순간 모르겠다. 여기서 장군을 치면은 사로 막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건 그냥 준다 이런 마인드죠. 이거 피하면 외통이니까. 장군 치고 사 못 올리니까 말을 갖다 대야죠. 그러면 여기서 잡으면 잠깐만, 아, 궁이 올라온다. 또 수가 없나? 일단 이거 잡아야 돼. 포 먹을 새는 없고. 아, 이것도 잡어. 아, 뭔가 수 난 것 같은데. 잡어. 잡어, 잡어. 그러면 여기 장군 치면 어디부터 쳐야 돼? 여기서 외통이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이건 장군을 무조건 쳐야 되는데, 아, 요렇게 장군을 먼저 쳐야 되는구나. 그러면 천궁할 수 있으니까 장군 치고, 장군 치면 천궁은 안 되겠죠? 장군이 또 나오니까 올렸을 때 장군을 치면은 잡고, 장군 쳤을 때 천궁, 장군 쳤을 때 밑, 외통. 빗장은 지금 대회 이 장기에서는, 카카오 장기에서는 없으니깐요. 장군 치고, 야, 이거 몇 수짜리 설계야? 장군 치고 천궁 하나밖에 없잖아. 그죠? 장군 치면 또 내려와야 되고, 그러면 이렇게 외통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한번 몇 수짜리인가 봐볼까? 야, 한 20수 정도 됐구나. 먹고 장군, 먹고 먹고 먹고. 네, 일단 뭐 수순이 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원앙마. 자, 이렇게 뒀을 때도 그냥 이렇게 찾기를 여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포가 여기로 넘겼을 때 차가 5선 나가고, 이걸 포가 잡았을 때 뭐 그 다음에 어떻게 두는 거였더라? 일단 한번 더 볼게요.
아, 근데 이쪽으로 안 넘어왔네요. 그러면 막아 나가고 면포하고. 아, 이거는 양귀상인 확률이 좀 높은데? 제가 지금 찾기를 못 열죠. 열면 이렇게 넘어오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두고, 그러면 지금은 찾기를 열 수 있나? 아니면 이렇게 둘까? 두 가지 선택이에요. 이렇게 두고 두 칸 들어서는 거랑. 자, 그냥 이렇게 두고 두 칸 들어설게요. 두 칸 들어서고, 뭐 차가 올라와서 지키겠지. 그럼 이 차가 나가서 도와주러 가면 됩니다. 어? 여기 나온 건 무슨 뜻이야? 도와주러 가서 이거 달라고 하면은, 아, 이렇게 쫓는다? 그러면 또 다시 <laughs> 여기로 가면은 뒤로 넘는다? 뒤로 넘을 수 있네? 근데 이런 생각을 못 하시고 <laughs> 보통은 이렇게 두시죠? 그러면 씌우고 장군 뭐 잡고, 어? 요게 이거 먹네? 응? 이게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장군 치면 요렇게 멍군하겠네요? 그러면 한번 참어. 그 다음에 면포까지 한번 해줘야겠어요. 상이 뜨면은 위험하니까 해주고, 이것도 잡을 수 있어요. 요런 거 이제 급장기에서 못 보시지. 요거 잡는 거. 차가 죽으니까 아예 배제를 하고 계세요. 수읽기 할 때. 폭 다리 때문에 이게 옆으로 못 간다는 걸 고려하신다면 이수 충분히 볼 수 있죠? <laughs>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걸 올릴게요. 올리면은 이걸 잡을 수가 없잖아. 아, 그러면 상으로 이걸 잡을게요. 상으로 잡으면 지금 움직이면서 이게 궁에 들어갔을 때 움직이면서 장군이 되니까 자꾸 오답을 내놓으셔. 아, 요렇게 장군 치면 이제 외통되네요. 맞네요. 기브앤테이크님 말씀이. 아, 근데 요게 있잖아. 마가 있으니까 요렇게 멱을 막아야 돼. 내가 주려고 했을 때 대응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럼 이수의 외통 아닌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는 잡고 나서 이 궁이 못 내려가잖아요. 뭐 만약에 이수를 안 두고 궁이 내려갔다. 그러면 뭐 이렇게 잡으면서 장군이니까. 그리고 앞장 치면은 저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 외통이 되는 상황이니까. 근데 여기 가려면 마의 허락을 받아야 돼. 마가 여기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멱을 막는 수, 이렇게 멱을 막아서 여기 못 가게 한 거고, 잡아서 이제 외통이 된 겁니다. 뭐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는 거, 그 원인을 제거를 하시면 돼요.